전곡항 가는 천이 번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배차 시간이 엄청 깁니다. 지금 사십 분 가까이 기다려야 되는데 지금 한 십오 분 지났네요. 아직도 이십사 분을 더 기다려야지 버스를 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서해랑길 팔십구 코스, 구십 코스 걸어볼 예정입니다. 버스 내려서 팔십구 코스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아홉 시 오 분인데 벌써 해가 겁나 뜨겁습니다. 요즘에 맨날 배낭 메고 좀 빡시게 다녔더니 더 무겁고 힘든 것 같아서 오늘은 간편하게 딱 크로스백에 옷도 스포츠웨어 대신에 하와이안 셔츠 한번 입어봤습니다. 오늘은 좀 나들이 나온 컨셉으로 혼자지만 크로스백에도 음료 한 병이랑 뭐 에너지젤 두 개 정도 간편하게 왔고요. 왜냐면 여기는 또 경기도권이니까 중간중간에 편의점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편의점 가서 해결하면 되니까. 탄도 방조제 동쪽편 끝에 있는 서해랑길 팔십구 코스 안내판 왔습니다. 경기둘레길 사십구 코스랑 똑같은 경로라서 여기 경기둘레길 스탬프함도 있습니다. 오늘은 전곡항에서 시작해서 여기 대부광산퇴적암층, 여기 되게 멋있어요. 쭉 따라서 대부남동보건진료소에서 끝내겠습니다. 어, 작년 삼월 달에 경기둘레길로 또 한번 왔던 곳이라서 잘 가보겠습니다. 방조제 끝에서 내려와서 여기로 지나가야 되는 것처럼 리본도 달려 있는데 쇠줄 자물쇠가 걸려 있어서 갈 수가 없네요. 이거 초반부터 뭐야? 여기 누가 지나간 흔적이 있긴 한데, 아, 이 뭐야, 이렇게 가야 돼? 또 길 같지 않은 길로 가야 되네요. 에휴, 차도 방향으로 가야 되나 봅니다. 이거 차들 쌩쌩 달리니까 조심하셔야겠네요. 에이구, 이런, 작년에는 어떻게 왔지? 트랭글이나 두루누비 앱에 표시되는 경로를 보니까 원래 아까 그 쇠문으로 되어 있던 곳에 올 수 있었나 봐요. 이렇게 해서 아래쪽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였는데 지금은 그게 막히는 바람에 도로 따라서 왔습니다. 이렇게 무서운 경고 표시가 있는 대부광산퇴적암층 향해서 올라갑니다. 비행기가 지나간 구름이 멋있네요. 와, 작년에 왔을 때는 아무래도 코로나가 한창이던 때라 그런지 비행기가 이렇게 많이 지나가지 않은 것 같은데 오늘은 계속 비행기가 지나가는 소리가 납니다. 아, 이거 잠깐 올라왔다고 힘이 드네요. 야, 오늘도 날이 참 좋습니다. 전곡항, 탄도항, 제부도, 그리고 그 옆에 누에섬까지 아주 잘 보입니다. 아, 날이 참 좋죠. 하늘도 파랗고 맞은편도 한번 가볼까요? 아, 여기도 좋네요. 작년에 왔을 때는 이쪽에서는 한, 한 번도 안 바라보고 갔거든요. 저기 내려가서 이쪽 편을 바라보긴 했는데 위에서는 오늘 처음 바라보는데 멋있네요. 아, 내려왔습니다. 여기서 보는 풍경도 끝내줍니다. 이 퇴적암층 보세요. 참 자연이란 위대하죠. 광산 돌아서 다 내려왔고요. 이쪽 편 가시면 또 광산 양쪽을 한 번에 올려다 볼 수 있는 멋진 조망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야, 참 엄청난 세월이 켜켜이 쌓인 퇴적암입니다. 이 코스를 지나다 보면 대부해솔길하고도 여러 번 겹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편의점은 나오니까요. 이 코스를 걸으실 때는 무겁게 나오실 필요는 없습니다. 굳이. 차들이 엄청 다니는데 여기로 가면 위험하니까 찻길로 이쪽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산길은 언덕 하나 넘어오듯이 아주 짧게 타고요. 다시 이렇게 방조제길을 걷습니다. 이 앞에 보이는 야트막한 산에 정자도 있거든요. 거기만 올라가도 이 주변이 그냥 한눈에 싹 들어오면서 정말 시원합니다. 아, 오늘 코스 중에서는 여기가 그래도 제일 등산하는 것 같은 느낌이 나는 오르막이 많은 구간이라서 좀 힘이 듭니다. 보세요. 저기 전곡항 멀리 보이고 퇴적암층 광산도 보이고요. 아, 여름은 다 좋은데 저는 이 벌레를 안 좋아하기 때문에 거미줄이 꽤 많아가지고 걸리적거리네요. 팔효정에서 쉬었다 가겠습니다. 야, 주변에서 여기가 높으니까 이렇게 내려다 보입니다. 시원하죠? 팔각정을 지난 이후도 이렇게 산길을 조금씩 오르락 내리락 해야 됩니다.
이곳이 바로 상상전망대입니다. 조망 시원하죠? 산을 타서 오는 게 아니라 편한 루트로도 많이 오시는 그런 나들이 장소입니다. 여기가 전망대가 아니라 전망대인 이유가 상상대로 되는, 상상대로 되는 전망대, 그래서 상상전망대. 모든 상상이 전망되는 곳이라는 뜻입니다. 상상전망대. 전곡항에서부터 한 구 킬로미터 정도 왔는데요. 거의 절반 가까이 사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정도가 산이나 이렇게 지금 숲길 같은 거를 걷는 길이었습니다. 햇볕을 막아주긴 했는데 또 그만큼 오르내림이 있으니까 땀은 또 나네요. <laughs> 코스 절반쯤 오면 이렇게 대부도의 펜션들이 밀집해 있는 지역을 지나갑니다. 늘 저는 휴식보다는 움직임이 많다 보니까 가끔은 쉬어가는 게 어떤 기분일까 잊고 사는 것 같기도 합니다. <laughs> 십 킬로미터째 걷고 있습니다. 아, 방금 전에 차도 옆을 지나왔는데 주말이라 엄청 차들이 많이 다녀갖고 굉장히 시끄러웠는데 그곳을 지나가니까 요렇게 사람 하나 자동차 한 대 없는 조용한 길이 나왔습니다. 제가 존경하는 분 중에 권정생 선생이 있습니다. 그분이 워낙 현대 문명과 거리를 두고 성자처럼 사시던 분이라 환경운동 하시던 분들이랑 교류가 활발하셨는데요. 그 일화 중에 녹색평론에 일하시던 분이 권 선생을 찾아뵈러 간 거예요. 선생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신 거죠. 여기까지 오는데 꼭 차를 타고 와야 되냐, 환경운동을 한다는 사람이 그렇게 매연을 뿜어도 되겠냐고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차가 꼭 필요해? 필요한 사람만 차를 구입해 라고 하면 꼰대라는 소리 듣기 십상이겠지만 생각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곳에서 직진하시면 안 되고요. 뒤로 돌아가지고 이 컨테이너에 있는 사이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아무튼 저는 권 선생이 말했던 걸 현대인들이 한 번쯤 고민을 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꼰대의 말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이용하는 것들이 내게 꼭 필요한 건가 생각해보면서 최대한 필요한 것들 위주로 소비하는 게 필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가능한 걸으려고 하고요. 가능한 대중교통을 이용하려고 합니다. 차보다 걷는 걸 좋아하게 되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긴 거리를 걷는 취미도 생긴 것 같아요. 여기에 동주염전이라고 오래된 염전이 있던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온통 공사를 하고 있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보니까 체험장으로, 염전 체험장으로 바뀐다고 하네요. 이 염전도 다 동주염전에 속하는 건, 속하는 건가 봅니다. 천일염 포장해 놓은 거에 보니까 동주염전이라고 적혀 있네요. 이 소금 보세요. 어, 대한항공 비행기가 날아갑니다. 꽤 가깝게 보이네요. 인천이 가까워서 그런가 역시. 이곳에도 칠면초가 많네요. 상상전망대까지는 조금 오르내리락 하면서 산 타는 느낌도 나고 그 위에서 바라보는 조망도 좋았는데 그 뒤로는 큰 볼거리가 없는 농촌 풍경이 반복되는 그런 길입니다. 대부도에서 유명한 포도입니다. 대부 포도밭을 또 지나갑니다. 팔십구 코스 종점 다 왔습니다. 어, 십구 킬로미터 정도 걸렸네요. 날이 더우니까 확실히 빨리 지치고 음료도 넉넉하게 안 가져오니까 수분 섭취도 적어서 좀 힘이 드네요. 구십 코스는 난이도 보통, 거리 십육 킬로미터입니다. 전곡항 있는 데서 시작해서 쭉 상상전망대도 지나고 동주염전도 지나서 여기 앞에서 끝납니다. 그리고 구십 코스는 쭉 또 지나서 고래숲, 그리고 쭉 지나서 홍, 흥성리 선착장, 아일랜드 씨씨 지나서 종점. 바로 가려고 했는데 힘드니까 여기 정자에서 잠깐만 쉬어가야겠습니다. 하, 목도 마르고요. 되게 씻고 싶습니다. 역시 여름에는 땀을 삐질삐질 흘리니까 씻고 싶은 마음이 절실하네요. 하, 아껴 마시는 지금 파워에이드, 아, 요거밖에 안 남았습니다. 지금 편의점이 한 시간 넘게 더 가야지 나올 것 같은데 큰일이네요. 구십 코스 시작하고 바로 근처에 카페 하나가 있네요. 오늘은 살기 위해서 카페 한번 들러야겠습니다. 카페에서 음료 마시고 물도 마시고 에어컨도 쐬고 가야겠습니다.
코스 이탈이 감지되었습니다.
카페 들르려니까 코스 이탈이 아주. 카페라떼 주문했습니다. 작년에 여기 지나갈 때는 없었던 것 같은데 이 카페가.
카페는 채광도 좋고 느낌 좋네요. 아까 한 테이블 있었는데 나가서 지금은 제가 전세를 내고 있습니다. 이십 킬로미터째 걷고 있습니다. 행랑곡 마을 앞을 지나네요. 팔십구 코스 초중반부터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마주치던 분이 계셨어요. 서해랑길 걷는 분 같아서 그냥 인사만 드리고 지나쳤는데, 제가 성격이 극내향적이다 보니까 <laughs> 더 뭐 대화 같은 건 안 나눴는데, 아까 카페 물에서 쉬고 있는데 그분도 올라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커피 다 마시고 나오는 길에 잠깐 대화를 나눴어요. 그랬더니 당진에서 오셨다고 했나? 그리고 오늘은 너무 더워가지고 저처럼 팔십구, 구십 코스 이렇게 걸으려고 하셨는데 팔십구 코스만 걷고 끝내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오늘 확실히 덥긴 덥습니다. 외향적이었으면 저 유튜브 합니다, 서해랑길 영상 올리고 있어요, 봐주세요 이렇게 했을 텐데 <laughs> 그런 말은 못했고요. 서로 응원해주고 격려해주면 좋긴 한데, 아, 이놈의 성격이. <laughs> 그래도 고생하셨다고 그런 인사는 전해드리고 나왔습니다. 먼저 저는 계속 구십 코스도 걸어가야 되기 때문에 먼저 가겠습니다 하고 나왔습니다. 아, 근데 확실히 여름에는 수분 섭취와 휴식이 엄청 중요합니다. 카페 가서 오래 앉아있지도 않았거든요. 확실히 거의 처음 시작할 때 같은 컨디션이 됐습니다. 여기가 또 캠핑장에 있는 지역입니다. 장기 연애를 끝내고 이십 년부터 지금까지 솔로로 지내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사람 있는 곳을, 사람이 많은 곳을 거의 안 찾다 보니까 원래도 복잡하고 시끄러운 곳을 싫어했는데 더 싫어하게 됐습니다. 지금은 진짜 가장 싫은 것 중에 하나가 사람들의 소음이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야외 캠핑장에서 아이들이 떠들고 하하호 하는 거는 괜찮네요. 어른들의 시끄러운 목소리는 참 싫습니다. 특히 악쓰는 듯한 그런 목소리들, 술에 취하거나 이래서 고함치는 소리들은 정말 듣기 싫습니다. 이렇게 길을 걷다 보면 귀가 정화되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조용하게 있다가 도심으로 돌아가고 시끄러운 곳으로 돌아가니까 더 시끄럽게 느껴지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 외에 슈퍼맨이나 엑스맨에 나온 초인들이 귀가 너무 밝아가지고 엄청 멀리 떨어진 곳에 사람들의 소음까지 다 들어서 괴로워하는 장면들 있잖아요. <laughs> 그런 거랑 비슷하게 그 소음들이 너무 괴롭습니다, 저는. <laughs> 수도권의 서해바다 가까운 곳이라서 이곳 주변에는 거의 캠핑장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그 바로 앞에 해변이고요. 여기는 진짜 서해 느낌이 나는 황토, 황토물이네요.
와, 자판기 엄청 이용하고 싶네요. 하지만 현금이 없죠. 갯벌 체험할 수 있는 곳이네요. 근데 뭐 지금 사람이 없네요. 저만 지나갈 뿐. 갈매기와 갈매기 안녕, 뭐하니? 응? 뭐해 뭐해 갈매기. <laughs> 앞에 보이는 게 메추리섬이고요. 서해랑길은 메추리섬으로 안 가고 저 앞에서 오른쪽으로 꺾어지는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서해 바닷바람이 남쪽에서부터 여기 북쪽까지 올라와도 항상 이렇게 많이 부네요. 시원하긴 한데 영상 찍기에 <laughs> 영 불편하네요. 잡음이 너무 많이 들어가요. 여기에서 오른쪽으로 갑니다. 이곳에서 이쪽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아, 결코 편의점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laughs> 그 코스가 지나가는 구간에는 팔십구 코스 하나, 구십 코스 하나 편의점이 있는 게 다네요. 아, 제가 지도 파악을 잘못해서 금방 나올 줄 알았는데 지금 거의 두 시간 걸어야지 편의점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아무튼 구십 코스 시작하고 구 킬로미터를 걸어와서야 편의점이 나왔습니다. <laughs> 아이고야, 쉬고 가겠습니다. 아, 땀을 많이 흘려서 뭐 잘 안 먹혀가지고 그래도 아침 햇살이 좀 속이 든든하지 않을 것 같아서 한 샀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마셔요. 아이고, 포도송이가 애기같이 아주 조그만해요. 삼십 킬로미터째 걷고 있습니다. 조용한 해변입니다. 이제 삼십 킬로미터니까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더 가면 끝납니다. 안녕. <laughs> 고등어야. 여기를 또 올라가야 되고요. 아, 여기 뒤편에 이렇게 다리가 있고, 이거 <laughs> 뭐 폐차도 있고, 어우 깜짝이야. 멍멍이. 어, 순해서 다행이다. 또 산길을 올라갑니다. 시원하죠? 지도를 보면 이쪽으로 안 오고 그냥 아일랜드 씨씨 앞으로 가도 별 지장 없을 것 같은데 기어코 여기 이 산을 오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가 큰 산이라고 하네요. 내 이름이랑 다르게 해발 높이는 한 백육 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산입니다.
여기까지 선착장까지 온 다음에 또 역으로 이 큰 산을 따라서 아일랜드 씨씨까지 다시 역으로 가게 되나 해놨습니다. 아, 에바입니다. <laughs> 진짜. 거미줄 계속 걸리고요. 인적 드문 산인데 부스럭부스럭 거리는 소리 나가지고 괜히 무섭기만 하고요. 여기가 대부해솔길이 지나는 길이긴 합니다. 근데 굳이 서해랑길이나 경기둘레길까지 여기 지나가지 않아도 되잖아. 별 매력 없거든요, 딱히 이 산이. 되게 나무들이 촘촘하게 자라 있어서 해가 잘 안 드는 되게 으슥한 산입니다, 여기. 종점이 저긴가 그렇거든요. 요렇게 돌아서 몇백 미터만 더 가면 되는데 형 지치고 빨리 버스 타러 가고 싶어 가지고 종점은 다음에 오면 또 찍으면 되니까 오늘은 바로 꺾어지지 않고 직진해서 대부 중고등학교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거기 가야지 버스가 오기 때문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십 코스도 크게 매력이 없고요. 구십일 코스 넘어가면 이제 구봉도 낙조 전망대 나오고 그러면서 좀 또 매력 있는 코스가 나옵니다.